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체리플러스 태블릿 포스 키오스크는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안드로이드 무료 포스 프로그램이 제공되어 편리합니다. 99,000원으로 특별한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카페키오스크 15.6인치 무인계산기는 사용이 편리하고 시각적으로도 우수합니다. 친절한 안내 덕분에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미래아이의 아네테 멜레세 키오스크가 할인 중입니다. 가격은 16,200원으로 마음에 드시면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휴대한 편리함과 다양한 결제 방식이 강점인 애플페이 무선 카드 단말기. 디자인도 세련되어 카운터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사용이 간편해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토스포스 태블릿 단말기는 가격이 저렴하고 원격 지원 서비스를 통해 설정이 용이해요. 제품에 대한 궁금증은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